안녕하세요. 국내농구, 남자농구, 여자농구 경기 분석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서울 에스케이 대 서울 삼성, 서울 에스케이 이전 경기 홈에서 한국가스공사 상대로 구십칠 대 팔십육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울산 모비스 상대로 칠십육 대 팔십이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네 경기 삼승 일 패 흐름 속의 시즌 삼십육 승 십 패 성적. 한국가스공사 상대로는 김선형, 자밀 워니가 부상으로 결장했고 일 쿼터 초반 영 대 십이 리드를 허용했지만 교체로 들어온 식스맨들이 강한 수비를 통해서 경기 분위기를 바꾼 경기. 식스맨들의 활약으로 일 쿼터 리드를 잡은 이후 이 쿼터부터는 주전 자원이 되는 최준용, 안영준이 힘을 내기 시작했고 에스케이가 자랑하는 삼 이 드랍 존 수비로 상대의 득점을 정지시키며 승기를 잡았던 상황. 또한 리온 윌리엄스가 골밑에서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냈던 승리의 내용. 서울 삼성 이전 경기 홈에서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 팔십 대 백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 팔십 대 구십오 패배를 기록했다. 삼 연패 흐름 속의 시즌 구 승 삼십오 패 성적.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는 휴식기 이후 불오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김시래가 분전했지만 이원석이 오세근의 적수가 되지 못했고 수비가 무너진 경기. 새롭게 영입한 제키 카마이클이 수비에서 문제를 보였고 나이지아 히스는 이십 분 이십 초 출전 시간만 소화했던 상황. 또한 최근 부진에 빠진 슈터 자원이 되는 김현수가 결장한 가운데 전반전에 승부의 추가 많이 넘어가면서 주축 선수들의 출전 시간도 보내 다리에 삼십 분 미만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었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김선형, 자밀 워니의 공백 속에서도 잡아야 할 상대는 확실하게 잡고 가는 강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서울 에스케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사 차전 맞대결에서는 서울 에스케이가 back-to-back 원정이었고 구십팔 대 칠십사 승리를 기록했다. 김선형과 리온 윌리엄스가 코로나 확진으로 두 경기 연속 결장했지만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열아홉 개 마진을 기록하는 가운데 자밀 워니가 골밑을 장악한 경기. 최준용, 안영준이 모두 제 몫을 해냈으며 속공으로 손쉽게 득점을 생산했던 상황. 반면 서울 삼성은 연속 경기 일 등이었고 토마스 로빈슨이 분전했지만 다니엘 오셰프가 부상으로 네 경기 연속 결장했고 삼십팔 점 퍼센트에 저조한 야투 성공률에 그쳤던 경기. 추천 배팅 승패 서울 에스케이 승, 핸디 플러스 팔 점 오 서울 삼성 승, 언오버 백육십오 점 오 언더. 삼성생명 대 신한은행 삼성생명 이전 경기 홈에서 케이비스타즈 상대로 칠십오 대 칠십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하나원큐 상대로 칠십일 대 오십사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 흐름 속에 시즌 십 승 십칠 패 성적. 케이비스타즈 상대로는 김단비가 코로나 확진으로 결장했고 팀의 기둥이 되는 배혜윤이 밀접 접촉자에 따른 격리에서 십일 격리가 해제되었던 타세 경기에 나설 수 없었지만 결승 삼 점 슛을 기록한 이명관이 커리어 하이 득점을 폭발시킨 경기. 강한 압박을 통해서 상대의 모션 오펜스 위력을 반감시켰고 이주연, 강유림이 내외곽을 넘나드는 가운데 알토란 득점을 자원한 상황. 또한 윤예빈이 백코트 싸움에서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던 승리의 내용. 신한은행 이전 경기 원정에서 비엔케이썸 상대로 칠십삼 대 칠십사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육십구 대 팔십칠 패배를 기록했다. 사 연패 흐름 속의 시즌 십사 승 십일 패 성적. 비엔케이썸 상대로는 에이스 김단비가 부상으로 세 경기 결장 후 복귀해서 십팔 득점, 삼 어시스트, 칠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출전 시간에 제약이 있는 몸 상태였고 사 쿼터 뒷심이 부족했던 경기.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네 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상대 이 대 이 공격에서 파생되는 삼 점슛 공격을 막아내지 못하면서 분위기를 빼앗겼고 맨투맨 수비로 다시 변화를 줬지만 수비에서 움직임이 느렸던 상황. 또한 신한은행의 장점이 되는 백도어 커트의 위력이 감소했고 스위치 수비, 더블팀 등 스크린에 다양하게 대처했던 상대의 수비 변화에 대응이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두 팀 모두 트랜지션 상황에서 빠른 경기 운영을 가져가면서 맞불을 놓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다. 조직력에서 신한은행이 우위에 있다. 신한은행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오 차전 맞대결에서는 신한은행이 홈에서 육십구 대 육십칠 승리를 기록했다. 김단비가 해결사가 되었고 커리어 하이 시즌을 만들고 있는 유승희와 베테랑 한채진으로 구성된 삼각편대가 사십팔 득점, 이십육 리바운드를 합작한 경기. 반면 삼성생명은 B에서 상대 선수를 너무 쉽게 놓쳤고 베스트 생산력 싸움에서 밀린 경기. 배혜영의 post up 공격에서 파생되는 찬스에서 이주연, 이해란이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은 볼이 없는 상황에서 움직임이 정체되었던 탓에 찬스를 만들지 못했던 상황. 또한 추격전을 펼치는 과정에서 리바운드 싸움에서의 마이너스 여덟 개, 마진이 추격의 추가 동력을 부족하게 만들었던 패배의 내용. 추천 배팅, 승패 신한은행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신한은행 승, 언오버 백삼십오 점 오 언더.
분석은 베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